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요, 요한계시록 4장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요한계시록 4장, 요한계시록 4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렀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또 보좌에 둘려 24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아멘. 아멘. 자, 우리는 이번 달 더 깊은 데로 가라 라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요, 우리의 믿음의 세계를 좀 더 깊고 넓은 그 은혜의 장으로 함께 가려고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요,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로 들어가는 것이라 했죠. 신앙생활 자체가 바로 그 영적 세계로 들어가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그런 영적인 곳으로 하겠다는 그 마음의 준비와 다짐도 분명 있는 거겠죠. 그리고 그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를 볼 수 있는 눈은 바로 믿음인 겁니다. 믿음인 거예요. 아무리 보고 싶어도 믿음이 없으면 볼 수가 없고요. 반대로 믿음이 있으면 굳이 보려 하지 않아도 볼 수 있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영적인 세계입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오히려 믿는 만큼 보이는 거예요. 그 믿음은 보이지 않는 그 세계를 보는 눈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이 땅에 계실 때 늘 그래서 믿음을 강조하셨던 겁니다. 그 사람에 대한 평가도 늘 믿음이 기준이었지 세상적 기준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가졌냐 못 가졌느냐, 얼마나 건강하냐 병들었느냐, 얼마나 쉽게 말하면 잘 나가냐 못 나냐, 이 세상적 기준으로 평가하지 않으시고 늘 믿음으로 평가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늘 믿음이 약하면 믿음이 적은 영혼이라 라고 나무라시거나 혹은 안타까이 여기시고요, 또 큰 믿음을 보시게 되면 내가 이만한 믿음 본 적이 없다라고 칭찬하시고 기뻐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믿음이 없는 자여 왜 의심하느냐? 때로는 답답해 하시기도 하셨고요. 사랑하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기뻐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즉 예수님의 모든 기준은, 우리를 바라보고 기대하는 모든 기준은 바로 믿음인 겁니다. 왜냐하면 그 믿음이 보이지 않는 이 영적인 세계를 보는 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 이번 달 우리가 가장 들어갈 수 있는 만큼의 얕은 물가가 아닌 저 깊은 은혜의 심해까지 들어가기 위해서, 더 깊은 영적인 은혜의 세계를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그곳을 향한 우리의 믿음의 눈을 키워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의 믿음을 넓히고 또 우리의 믿음을 키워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저 내가 믿긴 믿지만 내가 정한 그 믿음의 울타리 속에서 이렇게 얕은 물가처럼 거기에 머무르지 말고 과감하게 내 모든 것을 그 심해에 던져서 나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그런 은혜, 영적인 그런 체험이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되기를 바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 우리의 본문은요, 성경에서 맨 마지막에 등장하는 요한계시록인 거죠. 마지막 책. 이 요한계시록은 그 이름에도 나와 있듯이 요한, 사도 요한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사도 요한이 말년에 밧모섬으로 유배를 가거든요. 그래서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계시를 내가 보고 듣고 받은 그 계시의 내용들을 글로 기록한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인 겁니다. 여러분, 계시라는 말 자체는 감추인 것을 드러낸다는 뜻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자로도 보면은 10개자에 보일 시자, 열어서 보이는 거죠. 볼 수 없는 거지만, 감추어져 있는 거지만 우리의 믿음으로 그 감춰진 것을 열어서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런 영적인 세계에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세계의 이야기를 보고 우리에게 기록을 남긴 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인 거죠. 그래서 보이지 않는 세계, 볼 수 없었던 세계를 그럼 열어서 믿음으로 보았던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누가 보여준 겁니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거죠. 누구에게? 믿는 자에게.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의 시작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자, 요한계시록 1장 1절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예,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그것을 어떻게 해요? 보이시려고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했다. 보여서 알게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을 보게 되면요, 제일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 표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가 보니, 내가 보매, 이러면서 계속해서 내가 본 것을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하여 사도 요한에게 보여준 그 환상의 보임들을 그가 보고 기록을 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보니, 내가 보매 이런 것들이 계속 등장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도 그렇게 시작이 되거든요. 자, 4장 1절 읽어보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문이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아멘. 이 후에 내가 보니 하늘의 문이 열렸어요. 하늘이 열리고 그 하늘 세계에 보이지 않던 그 하늘의 영적인 세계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올라와서 보라 하면서 내게 보이셨다라는 겁니다. 믿음 있는 자에게 하나님이 열어 보이시는 그 영적인 세계를 본 내용이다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어요. 그 세계를 보는 사람이 있어요. 바로 믿는 자라는 거죠. 믿음이 바로 그 세계를 볼 수 있는 겁니다. 그 세계가 있다라는 것은 제가 첫째 주에 많이 강조하면서 말씀을 드렸지요. 그러면 그 있는 그 세계, 영적인 세계, 그 풍성한 영적인 세계를 무엇으로 보느냐? 믿음으로 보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하셨습니다. 그 믿음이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를 보는 눈이고 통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믿음이 우리를 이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로 인도할까요? 우리 안에 어떤 믿음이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세계, 영적인 세계를 볼 수 있게 할까요? 그 첫 번째는요, 바로 사모하는 믿음입니다. 무슨 믿음이라고요? 사모하는 마음이, 사모하는 믿음, 기대하는 믿음. 그 세계가 있다는 걸 알았다면 그 세계를 소망하고 기대하고 바라보고 싶어하는 그 마음의 열정, 그 사모하는 마음이 그 세계를 볼 수 있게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리고성의 바디매오 이야기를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여리고성, 요단강 근처에 있는 풍요로운 땅, 지금도 가보게 되면 대추야자 열매가 아주 풍성하게 있는 그 여리고성 마을의 한 눈을 보지 못하는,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자 거지인 바디매오가 등장을 하죠. 자, 그런데 그에게 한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무슨 소문이죠? 예수님에 관한 소문입니다. 어떤 소문이요? 저 나사렛 사람 예수라는 사람이 있는데, 야, 그에게 신통방통한 능력이 있어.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긴 하지만은 그에게 치유받지 못한 사람이 없어. 보니까 어떤 병이라도 의사도 포기한 그 불치병들도 다 낫게 하는 그 예수에 관한 소식을 듣게 된 겁니다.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어땠을까요? 와, 그럼 나도 그분 앞에 가면 나도 이 눈이 떠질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 마음속에 소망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런 소망의 마음 어떤 마음으로 바뀔까요? 나도 그분 앞에 가봤으면, 아니 그분이 내게 왔으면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나타나게 될 거잖아요. 자, 그런데 놀랍게도 어느 날 또 다른 소문이 들려왔는데 바로 그동안 들어왔던 그 소문의 주인공이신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 마을 여리고성에 오셨다는 겁니다. 아니, 멀리 있어도 찾아가야 될 판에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가 사는 곳에 오셨다니 얼마나 흥분되겠습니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그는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게 지나가 버려도 모를 거죠. 그분을 만나고 싶은데 가까이 온 건 좋은데 가까이 왔더라도 그를 볼 수 있고 알아볼 수 있는 그 시각이 내게 없기 때문에 그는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죠. 그러나 그런 안타까운 마음은요, 오히려 더 사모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 기대하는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그 능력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이럴 수도 있잖아요. 에이, 그런 일이 어디 있어. 말이 돼? 아니, 나는 못 믿겠어. 나와는 상관없어 라고 했더라면 그 소문이 나에게 별로 귀한 소문이 되지 않았을 거라고 하는 겁니다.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런데 그게 나에게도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면이라는 마음과 또 나에게도 그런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다라는 그 간절한 마음이 결국은 무엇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믿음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간절함이 믿음이 되어서 자기 마을 어딘가에 와 계신, 아마 보니까 북적북적 되는 것 보니까 누군가 온 것 같은데, 여러분 시각이 안 보이는 분들은 더 그만큼 귀가 더 발달됐겠죠. 그러니까 사람들의 이야기 소곤소곤 되는 것 보니까 바로 그 소문의 주인공이 바로 여기 왔다는 게 눈치를 채게 된 거예요. 근데 정확한 위치는 모르겠죠. 그러니까 그가 할 수 있는 건 뭐였습니까? 소리를 내는 거예요. 내가 갈 수 없다면 그 주님이 내게 오시도록 만들기 위해서 그는 힘을 다하여 과감하게 소리를 지르게 되는 겁니다. 자, 마가복음 10장 47절 한번 읽어볼게요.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예 말합니다. 어딘지 모르는데 분명히 이 소리 들을 수 있도록, 그분에게 내가 좀 드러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가 취한 방법은 소리를 지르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크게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전에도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할 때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가 예수를 그냥 예수라 하지 않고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는 것은 의미가 있다 그랬죠. 다윗의 자손은 그냥 다윗 가문의 사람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메시아라고 하는 호칭인 겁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요, 구약을 믿잖아요. 그 구약 성경에 보게 되면은 많은 예언자들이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주실 거다, 너희들을 구원할 자를 보내주실 거다라는 예언이 있거든요.
특히 이사야서에 보게 되면 다윗의 씨를 통해, 다윗의 가문을 통해, 다윗의 자손을 통해 그를 보낸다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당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은 곧 메시아라는 그런 어떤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오늘 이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부르고 있는 겁니다. 그럼 물어볼게요. 그가 예수가 메시아인지 믿었던 걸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니, 어떻게 믿어요? 한 번도 본 적도 없는데. 그렇다고 사람들이 예수에게 능력이 있다는 얘기를 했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전해준 사람은 없었는데 어떻게 그는 그를 메시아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저는 이 믿음은요, 간절함이 만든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간절함이 만든 믿음. 여러분, 만약에 내가 정말 어려운 병에 걸렸어요. 어려운 병에 걸렸는데 이제 의사를 찾아갑니다. 그럼 여러분, 어떤 어려운 병에 걸린 사람이 의사를 찾아갈 때는 그 의사가 돌팔이이길 기대합니까? 명의이길 기대합니까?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겠어요? 병원 가면 의사는 돌팔이를 기대하고 가는 사람이 있겠어요? 아니죠. 아니죠. 혹 돌팔이를 할지라도 적어도 내 병에만큼은 명의가 되기를 어때요? 기대하잖아요. 기대하잖아요. 더군다나 다른 모든 의원들에게서 고침받지 못한 사람이 마지막으로 찾아가는 의사라고 한다면 다른 소문과 상관없이 내 마음속에는 그 사람이 명의이기를 기대하는 거잖아요. 그런 거예요. 지금 이 바디매오가 원래부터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그 고백은 뭐예요? 자기의 기대예요. 근데 여러분, 그 기대감이 결국은 믿음이 되는 거예요. 믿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뭔가를 알아서만이 아니라 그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고백할 때 그것이 믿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대하는 그것이 결국은 확증이 됨으로써 더 견고한 믿음이 되는데, 그런 견고한 믿음으로 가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사모하는 믿음, 기대하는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런 믿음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그의 절박한 상황이, 그의 간절한 마음이 그를 하여금 이런 믿음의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라고 하는 그 고백 속에 믿음이 들어있는 거라고 하는 거죠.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 그러면 주님으로 인해 나는 치유받을 수 있을 거라고 하는 그 확고한 믿음이 있는 겁니다. 마치 12해 동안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이 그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지기만 해도 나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만졌던 것처럼 그것을 우리 예수님은 믿음이라 하셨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외쳤더니 어때요? 예수님이 먼저 응답하기보다는 주변 사람이 먼저 응답을 하는 겁니다. 뭐라고? 조용하라고. 조용하라고. 어떻게 보세요? 거기 맹인이고 또 당시에 맹인이니까 할 수 있는 일 없으니까 그 당시에도 거지였고요. 그러니 많은 사람들에게 무시를 받을 수 있었겠지요. 무시를 당하고 너 혼자 소리 지른다고, 너 때문에 예수님 여기 올라다가 안 올 거다고 막 이런 식으로 많이 방해를 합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소리를 더 크게 소리를 지르게 되죠. 더 간절함입니다. 내가 여기서 저 사람들에게 맞아 죽을지언정 마지막으로 내가 큰 소리로 자신의 희망을 담아서 외쳤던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어때요? 그 소리를 들으시고, 그 소리를 들었다는 건 귀가 좋은 게 아니라 예수님의 그 믿음을 보신 거죠. 그 믿음을 보시면서 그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렇게 물으시죠. 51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내가 너에게 무엇 하여 주기를 원하는가? 몰라서 그래요? 맹인이면 딱 티가 날 거 아니에요. 몰라서 몰라요? 몰라서 묻는 게 아니라 너의 간절함이 무엇인가를 확인하는 것이고 그것을 드러내는 것이 믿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믿음을 요구하는 겁니다. 그때 뭐라 그럽니까? 보기를 원합니다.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1차적으로 기록된 말씀이기 때문에 1차적인 상황의 은혜와 깨달음이 있는가 하면 또 그 속에 내포되어 있는 더 깊은 은혜가 있다는 거 다 알잖아요. 여기서 오늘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것은 그 맹인이 보기를 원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데 한번 우리를 돌아봤을 때 여기서 맹인이 무엇이고 보는 게 뭐냐? 우리 이야기로 오게 되면 바로 영적인 세계를 보지 못하는 우리의 맹인을 이야기하는 거고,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세계, 영적인 세계를 보기를 원하는 것이 오늘 우리의 간구가 되어야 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보기를 원하나이다. 저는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 저희의 영안을 열어주셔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세계, 영적인 세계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함입니다. 사모합니다. 아님 말고가 아니라 간절히 바라는 마음, 이것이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는 믿음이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도 하나님의 세계를, 더 깊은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를 보기를 원합니다. 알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도이고요, 그 간절함이 믿음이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세계를 보기를 원합니까? 알기를 원합니까? 체험하기를 원하십니까? 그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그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그 사모하는 마음이 바로 그 세계를 볼 수 있는 믿음의 출발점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마음만으로 족한가요? 아닙니다. 그 마음을 어떻게 해야 돼요? 표현해야 됩니다. 무엇으로 표현됩니까? 오늘 이 바디매오는 자신의 그 간절한 마음을 무엇으로 표현했습니까? 부르짖음으로 표현했어요. 믿음, 부르짖음으로. 간절하게 외침으로 부르짖었다는 거예요. 그게 그의 간절함의 표현이라는 거죠.
자, 근데 어땠다 그랬어요? 처음에 반응한 건 예수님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라 그랬어요. 그렇죠? 내가 은혜 받기 위해서 간절하게 부르짖었더니 처음에 응답하는 건 <laughs> 하나님이 아니라 옆 사람이에요. 좀 조용히 합시다 <laughs> 라든지 뭐 그런 식의 반응이 먼저 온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어땠어요? 바디매오는 절대 굴하지 않았죠. 자, 보세요. 48절 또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래 그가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자, 방해가 왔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잠잠하라, 방해가 왔어요. 그렇죠? 간절함에 부르짖었는데 바로 응답은 주님의 응답보다는 여러 가지 환경의 방해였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이 간절함은요, 이게 표현이 부르짖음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지금 물에 빠져 죽어가는데 살려달라고 그래야 되는데, 예? 점잖게 살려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죠. 내 체면이 어디 있습니까? 죽어가는데 철저하게 소리 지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절박한 것이죠. 기도가 그렇게 생각해 보세요. 나의 절박한 나의 마음과 그 영혼에 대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부르짖는데, 이렇게 말이야, 교양 없이 말이야 소리 지른다고. 에? 우리 하나님은 말이야 조그맣게 기도해도 다 듣는다고. 누가 모르나? 누가 모르나? 그것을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잖아요. 그 부르짖음은 나의 간절함의 극단의 표현인 거잖아요. 표현인 거잖아요. 여러분, 아이가 아파요. 병원이 다 문 닫았어요. 그럼 여러분들 엄마들은 그 문 닫은 병원의 약국을 두들기면서 울부짖으면서 제발 좀 열어주세요, 약 좀 달라고 외치지 않겠어요? 왜요? 그게 간절함인 거잖아요. 간절함이잖아요. 그 간절함, 절박한 상황 속에 교양이 어디 있고 관계가 어디냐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오늘 더 소리질러 소리질러, 콘서트에 가고 소리질러 그것만 하지 말고 우리 기도할 때 더 우리 간절한 마음이 소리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정말 간절하게 되면 그렇게 부르짖어 기도하게 되는 거잖아요. 부르짖는 기도, 통성 기도, 이것을 점잖지 못하다고 교양 없는 기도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기도의 부르짖음의 기도가 때로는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아니, 때로라기보단 특별히 우리에겐 더욱더 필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부르짖음의 기도는 간절함의 표현이자 내려놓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 간절함은 알겠는데 내려놓으면 뭘까? 자, 뭐를 내려놓을까요? 여러분, 부르짖어 기도하려면 뭘 내려놔야 될까요? 물론 기존에 자기한테 습관을 내려놔야 되겠고요. 특별히 중요한 건 시선을 내려놔야 됩니다. 내가 이렇게 기도하면 남들이 어떻게 볼까? 나는 그래도 그동안 내 교양의 이 룰을 잘 지켜왔는데 여기서 깨지는 것은 아닐까? 자신의 사람에 대한 의식을 내려놔야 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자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소리 지르면 남들이 뭐라 할까? 사람들이 혹시 내 기도 소리를 듣지 않을까? 라고 하는 이 환경에 대한 시선들이 나로 하여금 기도를 위축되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골방에서 조용히 기도할 때도 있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될 때가 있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그 영적인 세계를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기도를 내 한계를 돌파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한 번 더 외쳐라 라는 기도 설교를 하면서 그때 우리가 우리 기도의 한계를 넘어가야 됩니다라고 세 가지를 넘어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기억은 못하지만. <laughs> 그래서 우리 기도의 세 가지 한계를 뛰어넘자. 첫 번째가 시간의 한계를 뛰어넘자. 시간. 아, 나는 기도를 아무리 해도 5분이 못 넘어 하는 분들. 그렇죠. 시간의 한계를 넘어보자는 거예요. 또 내 기도 제목의 한계를 넘어보자. 내 기도 제목 다 했는데요. 그게 또 한계잖아요. 그렇죠. 또 내 기도 소리의 한계를 넘어보자는 거예요. 왜 그런가? 내 한계를 넘어가는 게 왜 중요한가? 그래서 제가 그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내 한계의 기도는 내가 하는 기도지만 내 한계를 넘어가게 되면 그때부터 주님이 내 안에 계신 영이, 성령이 내 기도를 이끌어 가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 기도가 끝나면 기도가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내 기도가 끝났으면 너 기도 끝났지, 이제 내가 좀 네 기도 좀 해줄게 하면서 성령이 나를 위해 기도하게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우리가 진정한 기도는, 죄송합니다. 이건 시간과 무슨 중요가 있냐, 중요한 건 굵게 짧고, 우리 잠깐만 그걸 많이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뭐가 양이 중요하냐 질이 중요하냐 그런데 여러분, 이 질이라고 하는 것은 수많은 양의 무단한 쌓임 속에 생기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시간이 뭐가 중요하냐, 1분이라도 집중 있게 기도해야지, 물론 맞아요. 그러나 1분의 그 집중적인 기도가 여러분들 수많은 기도의 시간의 쌓임을 통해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준비한 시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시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그 기도 소리가 넘어갈 때 비로소 내 안에 계신 영이 나를 위해 기도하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한계를 넘어야 돼요. 시간의 한계, 소리의 한계, 기도 제목의 한계를 넘어가고 거기서 하나님의 그 은혜로 들어갈 때 비로소 그 기도의 은혜의 넓은 바닷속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이렇게 발바닥만 다 챙기지 말고 과감하게 믿음으로 그 심해에 뛰어 들어갈 때 비로소 그 심해에 하나님의 그의 풍성한 은혜 가운데 우리가 누림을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한계를 뛰어넘고 사람들의 시선을 잊고 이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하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레미야서 33장 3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자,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응답하는 걸로 끝나지 않고 뭐예요? 네가 알지 못하는, 본 적이 없는 크고 은밀한 비밀한 영적인 세계를 내가 어떻게 한다고요? 보이리라. 보이리라.
보이는 거예요. 지금 이번 달 주제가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는 거잖아요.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여러분들 기도하고 내 안에 있는 성령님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여러분들을 위해 간구함으로써 여러분들을 그 하나님의 영적인 은혜의 세계로 이끌어 가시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그래요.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이번 부흥회는 다른 때는 몰라도 우리 부흥회는 정말 부르짖어서 기도하면서 새로운 영적인 그 세계를 경험하기 위해서 내 기도의 한계를, 내 믿음의 한계를, 내 시선의 한계를 뛰어넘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났을 때, 야, 이런 세계도 있구나라는 경험했을 때 여러분들의 믿음이 성장하게 되고 이젠 더 높은, 더 깊은 그 은혜의 자리에 누릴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세계를 볼 수 있는 그 눈은 그 믿음의 눈인데 그 믿음은 사모하는 믿음, 그리고 부르짖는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그 모든 것과 아까 연결되지만은 그 모든 것에 결국은 성령의 감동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무엇의 감동이요? 성령의 감동입니다. 자, 다시 이제 오늘 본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요한으로 하여금 그 비밀스러운 영적인 세계를 보게 하는 그 힘을 볼게요. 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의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성령에 감동되었어요. 성령에 감동되어서 그를 어떻게 합니까? 그 신비스러운 하늘을 보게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 절부터 쭉 보게 되면 하늘의 예배의 어떤 그 장면들을 환상으로 보게 되는 거예요. 그 보좌에 주님이 앉아 계시고 그 양옆으로 24장로가 있고 거기에 일곱 등불인데 그것은 일곱 영을 얘기하는 거고 신비로운 그 천상의 예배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아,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안 봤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안 봤으니까 그렇죠. 어떻게 그런 세계가 있어요? 여러분, 그런 세계가 있으니까 누구는 누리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런 은혜를 사모하고 그 은혜를 기대하고 소망하며 부르짖어 나아가고 그때 성령의 힘에 의해서 그 성령이 아까도 기도 내 한계 넘어가면 그 다음에 성령님에 의해서 그 기도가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런 세계를 경험해 보아야 내 믿음의 체험이 믿음이 되고 더 큰 믿음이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저는 이번에 이 부흥회를 기대합니다. 부흥회를 기대합니다. 제가 스포가 될까봐 제가 오시는 강사 목사님에 대해서 얘기를 안 드리지만은 참 다양한 많은 영적인 그런 은혜를 갖고 체험하고 또 그런 마음 사역을 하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 기대를 가지시고 우리가 한번 그동안에 내가 너무나 어떤 내 울타리 안에서의 그 신앙이 아니었나 생각하고 좀 더 넓은 하나님의 그 은혜의 세계를 기대하면서 그러기 위해서는 내 안에 있는 내 믿음의 한계를 뛰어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이제 내가 아닌 내 안에 계신 영이, 자, 이제 네 힘 다 뺐지, 이제 내가 할게. 그래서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나를 이끌어 가심으로써 오늘 사도 요한을 이끌어 가셔서 천국의 하늘의 비밀스러운 곳들을 보여주셨던 그 성령의 능력이 오늘 이번 부흥회를 기대하고 사모하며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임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성령의 감동이 있어야 그 세계를 볼 수 있는 거죠. 사도 요한은 성령 충만으로 성령께서 보여주신 그 하늘의 예배를 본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달, 이제 다음 주 마지막 주를 보내면서 저녁부터 시작되는 이번 부흥회, 우리가 새로운 영적 세계를 보고 경험하기를 원하고, 여러분들 그 신앙의 그 울타리를 한 단계 더 뛰어나가서 하나님 앞에 더 큰 믿음의 세계를 보기를 원합니다. 그렇죠. 보지 않고 말할 수 없어요. 판단할 수 없어요. 내가 경험하지 않고는 그 세계를 뭐라 할 수 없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 자체가 영적인 세계를 들어오겠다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더 이상 형식적인 종교인, 얕은 물가에 발만 담그다 가는 그런 신앙의 단계를 넘어서 더 깊은 은혜의 영적인 세계 속에 경험하고, 그 영적인 세계의 그 복들이 오늘 나에 주어진 이 삶을 어떻게 지배하고 이끌어가는지 그 영적 원리도 깨닫고, 그래서 이 땅에 이 삶이 더 은혜롭게 풍성한 믿음의 삶으로 사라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영적인 은혜와 체험이 없이 신앙생활이 결코 즐거울 수가 없는 거예요. 오히려 그런 영적인 세계의 은혜와 경험이 우리의 믿음을, 우리 즐거운 교회 이름처럼 즐거운 믿음, 누림의 믿음, 함께 나누는 복된 믿음으로 이끌어줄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모하십시오. 간절히 부르짖으십시오. 그리고 성령 충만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세계를 경험하기를, 그리고 성숙하여 풍성한 믿음의 삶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즐거운 교회 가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